자, 이번에 손가락 빼기 두 번째 해보겠습니다. 손가락 빼기 두 번째는 손바닥 쪽에 실이 갈 수 있게 해줘야 돼요. 손바닥 쪽 실 가게 하려면 엄지와 새끼손가락에 실을 걸어줍니다. 요렇게요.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엄지와 새끼손가락에 실을 걸어주고 손바닥 쪽에 실이 나오게 해야 됩니다. 요 상태로요. 그리고 오른쪽 가운데 손가락으로 실을 먼저 갖고 오고 오른손 그리고 왼손 해줍니다. 그러면 보통 우리가 실뜨기 할 때 쓰는 모양과 똑같이 되거든요. 이 상태로 출발합니다. 여기에서 엄지손가락을 가운데 구멍 있는 데다 넣어주세요. 요렇게. 그리고 새끼손가락 풀고 가운데 손가락 풀고 이런 모양이 나올 때 쭉 잡아당겨 줍니다. 이 상태로 손바닥을 나의 몸 쪽으로 돌려주세요. 이번에는 오른손만 씁니다. 두 번째 손가락으로 여기 구멍에다가 손을 넣고 손톱으로 들어 올리세요. 두 번째 손가락은 썼으니까 세 번째 손가락도 구멍에 넣고 들어 올립니다. 네 번째 손가락도 앞에 있는데 실을 하나 걸고 구멍에다 넣고 들어 올립니다. 새끼손가락도 마찬가지로 넣고 들어 올리세요. 이 상태로 돼 있는 상태에서 왼쪽에 있는 실을 빼고 자신 쪽으로 손등 쪽으로 몸 돌려 엄지 쪽에 있는 실을 슬슬슬 풀어내면 실이 마법처럼 풀리게 될 겁니다. 끝!